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387페이지 요한일서의 말씀을 볼 차례입니다. 요한일서 1장 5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87페이지 요한일서 1장 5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자, 요한일서 이제 막 신앙생활을 시작한 성도들에게 가장 간단하게 하나님을 믿는 도리를 설명해 주신 너무도 귀한 서신입니다. 인간은 생각하는 갈대다, 그런 말을 남긴 철학자 파스칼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파스칼은 인간이 무엇인가 참 생각을 많이 했던 사람인데요. 결론적으로 인간은 중간적인 존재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공간적으로 보면 대자연과 또 우주 사이에 우리 인간이 위치하고 있고, 또 시간적으로 보면 과거와 미래 그 사이 현재 그 중간에 있고요. 또 능력도 중간치입니다. 너무 큰 소리 우리가 듣지를 못하죠. 또 너무 작은 소리도 우리 못 듣습니다. 너무 먼 것 우리 못 봅니다. 또 너무 가까운 것도 우리 못 봐요. 너무 밝아도 보지 못하고 너무 어두워도 보지 못하고.
천사가 되기에는 좀 부족한 것 같은데 짐승보다는 훨씬 더 뛰어난 것 같고, 사람의 마음을 잘 들여다보면 천사와 같은 그런 마음도 있고 또 아주 악한 마음도 숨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성자의 기질, 탕자의 기질 다 같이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파스칼은 인간은 중간적인 존재다. 그래서 고민이 많을 수밖에 없다. 우리의 마음이 자칫 잘못된 쪽으로 기울면 타락할 수밖에 없고, 또 좋은 쪽으로 기울면 아주 훌륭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의 백성이 된 우리에게 이런 잘못된 기질을 싹 없애주시면, 그리고 그 자리를 정말 좋은 그런 생각과 성품으로만 가득 채워주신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에게는 중간자적인 위치를 벗어나지 못하는 그런 한계가 있어요. 자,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이런 한계를 가지고 있는데, 그럼 그런 한계 때문에 늘 우리가 낙심하고 한탄하면서 살아야 될 것인가? 오늘 요한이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말씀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우리가 이런 중간자적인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항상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요한일서 읽어보면 성도들을 향하는 그런 사랑의 마음, 배려의 마음이 아주 가득합니다. 요한의 신학은 한마디로 사랑의 신학이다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이것을 요한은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하는데, 요한복음에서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그래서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다, 그걸 말씀하고 있고, 또 요한 1서에서는 우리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그래서 그 사랑을 받은 우리도 서로 사랑하며 살아야 한다. 이것이 이제 주요 메시지예요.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부분에 보면 이제 6절부터 반복되는 단어가 있어요. 만일이라는 단어예요. 만일. 이 만일이라는 단어가 6절에 나오고 8절에 나오고 9절에 나옵니다. 또 10절에도 나오죠. 그리고 2장 1절에도 만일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그러니까 5번이 등장을 합니다. 이 5번의 if라는 말을 통해서 우리가 이 중간자적인 그런 한계를 어떻게 극복하면서 살 수 있는가 하는 것을 요한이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자, 6절에 보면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말하면서 그렇지 못한 삶을 살 때, 그때는 그건 잘못된 삶이다. 그래서 그 잘못된 삶을 고치는 방법은 뭐냐? 7절에 보면 뒷부분에 이렇게 돼 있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다. 여기 보면 우리 중간자적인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한계, 우리 아무리 100% 선을 추구하며 살아도 우리가 실수할 때가 있고 잘못을 할 때가 있어요. 알고도 할 때 그런 경우가 있고 모르고도 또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런 한계를 어떻게 우리가 극복할 수 있는가? 결국은 예수님의 피가, 우리 예수님의 보혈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해주실 것이다. 그러니까 중간자적인 존재인 우리가 <clears throat> 살아가는 유일한 방법은, 정결함을 지키면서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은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이다. 요한은 이렇게 우리에게 귀한 진리의 말씀을 주십니다. 또 8절에 보면 만일 어떤 사람이 죄가 없다고 말을 한다면 그것은 스스로 속이는 것이다. 의인은 없다. 한 사람도 없다. 우리는 타락한 존재로서 그 타락한 존재의 그 죄성을 우리가 지니고 있다는 것을 부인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아무리 우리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한다 해도 우리 안에 숨어있는 죄성을 우리가 다 극복할 수가 없어요. 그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만약 그렇게 누가 주장하는 사람이 있다 하면 그것은 진리가 아니다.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짓이라고 말하는 것과 똑같은 것이죠. 그래서 그런 경우에 이제 9절의 말씀이 우리에게 아주 잘 알려져 있는 말씀이죠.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결국 하나님께 정결함을 얻어서 살아가는 방법은 우리의 잘못을 계속 끊임없이 하나님께 고백하는 것이죠. 이러이러한 잘못이 우리에게 있었습니다 하는 것을 계속 하나님께 아뢰는 것이에요.
근데 만약 10절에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사람들은 죄라는 말을 들으면 좀 알레르기가 있다고 할까요? 죄에 대해서는 아주 민감하게 반응을 합니다. 나 죄 짓지 않았어. 난 죄인이 아니야. 그런 식으로 늘 자기를 방어하려는 그런 태도를 보이고 또 그런 자세가 우리 인간 모두에게 있습니다. 근데 그것은 결국은 에덴 동산에서 죄를 짓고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서 숨었던 아담의 모습과 똑같은 것이죠. 아담의 모습이 <clears throat> 투영되어 나타나는 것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것이 바로 나는 죄를 짓지 않았습니다 하는 거예요. 죄를 짓지 않았다는 것은 그것은 거짓말이죠. 죄를 지었어요. 근데 나는 죄 짓지 않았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은 내가 죄를 짓기는 했지만 다른 사람에게 발각되지 않았습니다. 내가 죄를 지은 것을 다른 사람은 모릅니다. 그 말과 똑같은 거예요. 그것이 내가 죄를 짓지 않았다는 그런 표현이지, 실제로 이 성경에서 말하는 죄는 행위를 말하는 것이 아니죠. 태도예요. 태도. 하나님께 대한 태도를 성경에서는 죄라고 말합니다. 그 하나님께 대한 태도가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그 목적에 맞게 살아가지 않는다면 그것이 죄다. 즉 하나님이 우리의 창조주이신데 하나님을 창조주로 인정하지 않는 것. 하나님이 우리 모든 생명의 근원이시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모든 힘을 부여하시는 분이신데 아니야, 나는 내 힘으로 살아가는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것. 이런 것이 다 하나님께 대한 잘못된 태도이죠. 이 태도를 성경은 죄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죄와 개념 자체가 너무도 다른 거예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기독교에 대해서 좀 거부 반응을 가지게 되는 것은 이 죄라는 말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받은 우리는 우리가 얼마나 부족한 존재고 얼마나 참 실수하기 쉬운 존재다 하는 것을 너무도 잘 알고 있고, 또 그럴 때마다 우리는 낙심하기 쉬워요. 아, 참 제대로 좀 잘 살아보려고 했는데, 신앙생활 좀 제대로 잘 하려고 했는데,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어려움이 생기고 또 나도 모르는 사이에 실수를 하고 그것이 타인에게 상처를 줄 때도 있고, 이미 그 지나가 버린 일인데 그것에 대해서 되돌릴 길은 없고 괴롭고, 그런 경우가 정말 많아요. 우리가 올바로 살기를 원할 때 우리의 연약한 모습이 더 확실하게 드러납니다. 그럼 거기에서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그것이 우리 모두가 겪는 그런 어떤 연약함이라고 할 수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요한 사도는 정확하게 그 비결을 알려주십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가 생각이 났을 때, 그것을 깨달았을 때 그것을 숨기지 않고 바로 하나님 앞에 아뢰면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실 것이다. 자, 이것을 또 우리가 악용해서는 안 되겠지요. 이 구절을 알고 있기 때문에 내가 어떤 죄를 지을 때 이 구절을 이용을 해서 합리화시킬 수가 있어요. 그건 정말 잘못된 행위죠. 그렇지만 그런 경우에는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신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쉽게 말하면 하나님은 속지 않으신다. 그런 말씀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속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나 용서해 주신다고 하셨죠? 그러니까 요번에 요거 좀 잘못을 하더라도 눈 감아 주세요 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어떤 행위를 했다면 그것은 결코 용서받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우리가 사용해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이 요한 1서의 말씀은 신앙생활을 이제 막 시작한 성도들에게 어떻게 하면 그 우리의 중간적인 존재 이것을 우리가 극복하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 하는 것을 알려주시는 귀한 말씀이고요. 또 우리의 신앙생활이 계속 쌓여가면서도 우리에게는 늘 이런 부족함을 깨닫는 그런 자각을 하는 마음이 있죠. 결국은 우리의 신앙생활은 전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의 인격도 바뀌고 우리의 성장도 분명히 일어나야 되지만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는 예수님의 은혜가 없으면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하는 것을 계속해서 꾸준히 고백하면서 살아가는 삶이다. 하나님은 우리의 그 모습을 가장 기대하시고 또 기뻐하시는 것이지 우리가 완전한 성인이 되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다. 또 그런 상태는 우리가 살아있는 한 또 우리가 도달할 수 없는 그런 단계겠죠. 그래서 결국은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을 낮추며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은혜만 믿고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태도다 하는 것을 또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같이 알아보았습니다.